안녕하세요. 지금 동준이랑 구름빵 보러 왔습니다.
구름빵 보러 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엄마가 준비한 뮤지컬을 보러 왔는데요.
따다.
사실 알라딘을 보러 가려고 했는데 쭈니가 자파가 무섭다고 해서 여기 온 건 비밀입니다. 뮤지컬 구름빵은 무대랑 객석이 굉장히 가까워요.
동준?
쭈니도 굉장히 설레어 보이죠?
엄마 이제 안 자다 무서워.
아직도 엄마 없으면 무서운 5살입니다. 앞에 나가 장난도 칠 줄 아네요.
아니.
친구들 하늘 높이 훨훨 날아요. 엄마가 구름으로 구워주신 구름빵 구름처럼 두둥실 높이 높이 날아. 아빠 친구들 할아버지 할머니 모두 함께 만드는 웃음 가득 이야기 구름빵 구름빵 신나는 구름빵 여행 구름빵.
구름빵은 중간중간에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아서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노래 부르는 것도 즐거웠고요.
안녕. 준이 재밌었어?
어린이날?
어.
끝나고는 다 같이 사진도 찍었습니다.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엄마 퀴즈예요. 하늘에 있고요. 세모가 아니에요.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건 무슨 색일까요? 무슨 모양일까요?
별.
핑퐁! 방동준 정답입니다.
저는요. 동그라미도 아니고요.
네.
동그라미도 아니고.
네.
별 모양도 아니고요. 새 모양도 아니고, 네모도 아니고 다 아닌데요.
삐, 나 알아요.
하늘에 있어요.
해!
구름!
해!
땡.
구름 맞지요?
달!
구름도 아니야.
달!
어? 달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이건 바로 하늘에 있는데, 어?
블랙홀? 블랙홀.
뭐예요, 답이?
그건 바로
뭐예요?
대건물이었습니다.
네.
<laughs>
올라가야 돼.